사람이 부처님이다. 무비스님 법화경 이야기, 사람의 삶이 최우선. 그러나 이 세상에서 무엇보다 소중한 것은 사람의 삶이기에 사람들이 우선적으로 부처님으로 이해되어야 하고 사람들을 부처님으로 받들어 섬겨야 합니다. 그래서 이 세상에 사람이 사람을 살육하여 숱한 사람들을 극한 고통의 늪으로 몰아넣는 일부터 없어야 합니다. 사람들의 삶을 위협하고 힘들게 하고 억울하게 하고 온갖 방법으로 괴롭히는 일부터 제발 없어야 합니다. 부처님의 모든 가르침이 그렇듯이 이 작고 소박한 가르침이 행복운동, 평화운동의 선언서가 되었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모든 살아있는 것을 죽이지 말라는 것은 부처님의 가르침의 첫째 항목입니다. 그만큼 삶이란 사실이 소중하다는 것입니다. 어느 사형수가 죽음을 앞두고 잠 못 이루는 밤을 지새다가 감옥 안에 기어다니는 작은 벌레를 발견하고는 너무나도 부러운 마음이 들어서 이런 시를 남겼습니다. 형장의 이슬로 사라질 이 몸이 애석하구나. 버러지가 되어서라도 이 생을 이어갈 수는 없을까 라고 했습니다. 이것은 사형수가 아니면 노래할 수 없는 시라고 생각합니다. 사형 선고를 받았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생명의 존귀함을 절실히 느꼈던 것입니다. 그에게 있어서 하루하루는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귀중한 순간순간이었습니다. 그는 또 이런 시도 남겼다고 합니다. 애정에 굶주린 사형수여라. 과자를 땅에 놓고 개미를 기다리네. 세상에 보탬이 되고 죽고 싶은데 사형수의 이 눈을 얻으려는 사람도 없네. 무비스님의 법화경 이야기, 사람이 부처님이다. 다음 편에서 뵙겠습니다. 꿈나눔 불교 TV에서는 수학적 통계학이나 과학을 초월한 연기법 로또를 매주 토요일 17시부터 18시까지 꿈나눔 블로그에 방문하시면 다운받을 수 있습니다. 공부하는 소수의 복 받은 여러분이 로또 1등 주인공입니다. 법화경 공부 공덕으로 부처님 가피 가득 받아 부자 되길 기원드립니다.